안녕하세요. 무령신녀 채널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령신녀입니다. 어, 원래는 제가 방송을 할까 하다가 어, 어떻게 뭐 이런저런 뭐 사연에 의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제가 급하게 또 준비를 해봤어요. 급하게 준비해갖고 온 컨텐츠는요, 이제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즉 용의 해잖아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용띠의 해, 어떤 띠가 나와 용띠와 잘 맞고 어떤 띠가 용띠와 안 맞을까? 상생과 상극이라고 하죠. 요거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띠는 어떤 띠일까요? 기대 한번 해보세요. 자, 이천이십사 년은 먼저 갑진년, 즉 용의 해입니다. 다가오시는 용의 해가 용이라는 동물 자체가 워낙 길한 동물이잖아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샘솟는 두근두근함이 있을 법도 한데 어, 저는 잘 모르겠고요. 일단 <laughs> 예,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용띠와 잘 맞는 띠는요, 방합의 기준에 의하여 토끼띠와 범띠입니다. 요 용띠, 토끼띠, 범띠는요, 방합의 기준으로서 마치 한 가족 같은 애착관계를 형성해 줄 수 있는 띠의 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갑진년 이제 아이 많이 낳으실 거잖아요. 이제 출산택일도 많이 들어가시잖아요. 내가 용띠에 애를 낳게 된다라고 했을 때 만약 부모가 토끼띠와 범띠의 합이라면 더없이 좋을 수 있겠다라는 거죠. 두 번째 좋은 띠는요, 쥐띠와 원숭이띠 그리고 용띠의 합입니다. 삼합의 기준에서 사실은 얘기를 드려요. 물론 문제는요, 요 해당 띠들이 지금 현재 삼재라는 거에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요, 아무리 좋아도 삼재면 일단 뭐 해라? 반을 깎아먹고 들어가라. 그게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편하다라는 거죠. 그러나 어쨌든 간에 요 세 가지 띠의 합, 쥐띠, 원숭이띠, 용띠는요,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요, 서로가 서로에게 협력해주고 협조해주고 같이 같이 이끌어져 나가주는 관계입니다. 그러다 보니 더없이 좋을 수 있는 합이죠. 어, 마지막 세 번째는요, 제가 신년운세 할 때도 거듭 말씀드렸어요. 바로 닭띠입니다. 닭띠와 용띠의 합은 육합이라고 합니다. 더없이 좋을 수 없는 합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 합에는 살짝 문제점은 있습니다. 먼저 일단 닭띠분들 용띠 들어오시네 너무 좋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일단 용띠와 닭띠의 두 띠에는요, 두 띠에게는 서로 연살이 도화살이 충돌하는 띠라고 얘기를 합니다. 게다가 닭띠 입장에서 보면 용띠 같은 케이스는 천살이라, 즉 이를테면 나는 궁궐 무술이고 들어오는 용띠는 약간 중전마마 납치신다 하는 느낌이에요. 그러다 보니 요런 게 약간 불합리하고 조금 이렇게 불공정한, 어, 관계를 형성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어쨌든 간에 합은 육합으로 너무 좋은 합이다라는 거. 그래서 들어오시는 갑진년의 닭띠 또한 좋은 띠다라는 거죠. 어떤 띠가 그럼 나랑 안 맞는 띠냐? 여기서부터 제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와 일단 돼지띠 합입니다. 용띠의 입장에서 돼지띠는 원진살입니다. 다가오는 갑진년 돼지띠 분들한테는요, 근본적으로 원진살을 끼고 들어오는 해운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본적으로 안 맞는 띠예요. 근본적으로 안 맞는 해운입니다. 그렇다 보니요, 어, 평상시보다 한 삼십 퍼센트 절감된 칠십 퍼센트 정도의 기운만 생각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개띠입니다. 진술은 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간에 사주학적인 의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추-, 상충살, 그러니까 충살이라고 하죠. 서로 물어뜯고 싸우는 거예요. 어느 쪽에 제압되는 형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개띠이신 분들 또한 상충살이 껴서 들어오신 해운이거든요. 그래서 좋지 않으신 상극의 띠를 꼽아봤습니다. 정리 한번 해드려볼까요? 자, 좋은 띠는 뭐가 있, 있다고 했죠? 일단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 좋은 띠, 토끼띠, 범띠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좋은 띠, 닭띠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좋은 띠는요, 쥐띠, 원숭이띠입니다. 그럼 피해야 되는 띠는 돼지띠와 개띠입니다. 다가오는 갑진년 나의 띠는 어떤 띠세요? 요런 거 재미로만 봐주시는 거 알고 계시죠? 가시는 길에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